오, 오하고 오도 하고 이렇게 하고 일, 일, 일로 하고 이렇게 하고 또
이거 이름이 뭐예요?
애니멀 킹.
뭐뭐 합쳐, 뭐뭐 합쳤어요?
애니멀 와일드킹이랑 애니멀 킹이 합체됐어요.
아, 그럼 혹시 십도 있는 것 같은데 칠, 팔, 구는 안 샀어요? 엄마가 안 사줬어요?
아니요, 택배로 옵니다.
아, 지금 오고 있는 중이에요?
네, 이것도 합체됩니다.
어,
이것도 합체돼요.
그, 그거 한번 합쳐볼래요?
입에서 다. 네,
그럼 칠, 팔, 구가 만약에 내일 오게 되면 로봇이 더 커지는 거예요?
네. 그럼 내일은 내일은 엄청난 거를 가져올게요.
네. 구독 한번 해라.
끄덕 그 아니 아니 끄덕 안 해도 돼. 끄덕 안 해도 되는 거죠, 주셔. 애니멀 킹
근데 레오님은 장난감이 아주 많은가 봐요.
맞아요.
맞아요?
네, 이게 합체되고 세 개가 합체됐지요?
네.
합체되고 이게 합체돼야 돼요. 이, 이게 이렇게 합체하고 숫자가 변신해야 돼요. 숫자를 변신하고 숫자도 똑같이 숫자로 숫자. 숫자.
우와.
이렇게 됐고요.
로봇 얼굴이 참 작네요. 그건 뭐예요?
이렇게 하면 그리고
어머나. 일, 이, 삼, 사, 오, 육, 십. 그럼 내일 칠, 어우, 내일 칠, 팔, 구가 오면 다 완성이 되겠네요. 그럼 다 합쳐는 동물 합체 오션 엠페러가 되는 거예요?
아니 오션 필요 말고 오션 엔테로 말고
그거 뭐예요?
오션 엔테로 봐봐 봐봐 이거 이름 봐봐.
아, 파워레인저 애니멀 포스예요?
한 에몰 포스인데 이거 이름 봐봐.
네. 그거 이름 뭔데? 와일드 라이드 오션 킹이가.
어, 그거야.
어, 알았어.
와일드 에멀 와일드 애니멀 오션킹.
네.
오션킹인데요. 이렇게 됐는데 이렇게 됐어요.
네. 네.
이렇게 합체됐고 이게 이렇게 합체돼야 돼요.
예. 네. 어, 그렇군요.
이렇게 합체하고요.
네.
이거를 해주고 이렇게 해주면 아이드물 와일드 애니멀 오션킹 오션킹.
완성이에요? 완성! 완성!
아니.